Darling, kiss me.
그러니까 최고였다는 증거예요.
아니 근데 진짜 예, 예.
이게 근데 그게 언제 하셨습니까?
예, 그럼요.
저도 깜깜하네요. 깜깜하네요. 그 요즘은 아, 너무 안 불러주셔서 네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 나왔습니다.
음.
어?
네. 아.
그래요.
아.
절세미인 김희선 씨.
네. 아, 절세 미인이라는 <laughs> 이런 단어도 되게 오랜만에 들어.
전 고등학교 때, 고등학교 때 무협지에서 읽고 처음 들어봐요.
그래요. 이십 년을 맞은 여배우입니다. 야, 이십 년.
어떻게 된 겁니까?
참 억울해요. 데뷔한 지 이십 년 됐다 이러면 나이가 더 있어 보이고 한 내일 모레 사십 같고.
음. 몇 살에 데뷔했습니까?
열일곱?
와, 일찍 하셨구나.
열, 네, 열여덟.
일찍 진짜 일찍 하셨구나.
근데 김희선 씨는 그때 본 모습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.
똑같으시죠?
야, 어떻게 저렇게.
원래 피부가 정말 더 좋은데 환절기라 이거 아니고 환절기라 자꾸 이러시면 어떡해요 앞에서.
예. 예.
저는 이게 손동작 이런 게 참 그래요.
아.
왜요?
예, 아니 돈, 돈,
네.
아.
술, 구라, 구라.
<laughs>
이런 손동작이 좀 남자분들은 괜찮은데 여자분들은 좀
아, 그래서 여자분들의.
어, 돈, 돈, 술, 구라, 얼굴.
그렇더라고요. 그렇죠? 아.
이런 거 좀 싫어하십니까?
아, 이런 거 내가 다 만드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요.
이런 거 다 이거, 이거.
네.
아니요. <laughs> 근데 그 정말 톱스타였던 우리 김희선 씨가 어, 서른 살에 돌연 결혼 발표를 하더니 무려 육 년 만에 백억대 드라마로 복귀를 했습니다.
그리고, 네.
네.
신이라고 야심차게 복귀를 했는데,
어서 가봐요.
달리 방법이 없어서요.
근데 예상외로 시청률이 한 실시간 시청률 한 십 퍼센트.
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디엠비.
아. <laughs>
<laughs> 요즘은 디엠비하고 혹시 디엠비 시청률 기계 있나요?
예, 예.
없죠.
아, 그러면 요즘 나오는 시청률이 사실 큰 의미가 없죠.
아, 그러니까 <laughs> 이게 그 저기 목욕탕집 할 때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 지금은 사실 그거밖에.
어우, 그거밖에.
그러니까 지금은 아 그럼요.
믿을 게 그거밖에 없죠.
지금은 이제 한 십 퍼센트 나왔는데 사실 실시간이니까 다른 거 이것저것 다 합치면 한번 이십 퍼센트는
네.
훌쩍, 훌쩍.
나왔다 나왔다 훌쩍.
<laughs>
<laughs> 그렇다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는 김희선 씨의 컴백 성공입니까?
네.
저는 일단 그 <laughs> 아, 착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.
괜찮아요. 거르지 말고 툭 내뱉으세요.
네네.
솔직하게.
괜찮아요.
어, 너무 솔직해서
예.
아, 괜찮아요.
전 화성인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어, 저는 그 <laughs> 열 살 어린 이민호 씨랑 한 거 자체가 일단 전 성공이라고 봐요.
왜냐면 <laughs> 예전에는 있을 수가 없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이민호 씨 외에는 어, 제가 연하분이 아마 이동건 씨, 고수 씨 정도?
어.
음.
근데 그렇게 열 살 차이가 나면 좀 막장 드라마다 뭐 이렇게 사회에서 좀 많이 이렇게
예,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
음.
지금은 그 나이 차, 세대 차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.
음.
살아있느냐, 죽었느냐가 중요합니다.
그 선배님이 얘기하시니까 어, 짠해요, 짠해요.
<laughs> 어, 가만있어 이상한데.
아,
어, 나 잡으러 온 것 같아. 그, 그렇다면 성공이냐 실패냐 둘 중에 하나만 명확하게 말씀하신다면.
네. 네. 저는 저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땐 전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싶어요.
아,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.
예.
음.
음.
아니, 그, 저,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시청률이 좀 적게 나오니까 솔직히 좀 스트레스 같은 건 좀 안 받으십니까?
음.
이번 드라마가 잘 안 되면 이제 다음 드라마가 안 들어올까 봐 그런 불안감도 있고 나의 어떤 주가가 떨어졌다 이런 걱정도 되고 그래서 그 시청률에
육 년 쉬었다 나왔는데 <laughs> 음, 딱 그 다음날 아침이 좀 우울하고 그, 예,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근데 그 별명이 신데렐라고 들었어요.
음.
어디는?
어, 꼭 내가 신데렐라라고 하면 또 사람들이 어우 뭐 자뻑, 공주병 막 이러는데 사실은 그 신데렐라는 별, 별명이 고민을 열두 시를 안 넘겨서 그 별.
음.